오늘은 태풍과 관련된 안전운전에 대해 도로교통공단 인천지부 김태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태완 교수님 나와 계시죠?
네, 예, 안녕하십니까.
예. 태풍 바비로 인한 피해가 엄청나게 또 발생을 했고 아직도 그 영향권에 있는 상황인데 이 태풍의 영향권에 있을 때 운전자가 주의해야 할 안전사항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태풍은 말 그대로 해석하면 큰 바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엄청난 바람만 부는 게 아니라 비를 동반하면서 그 피해가 매우 크게 발생하게 됩니다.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람과 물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자연에 순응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며 이기려고 맞서지 말고 피하는 것이 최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참 그 태풍을 피해야 되고 바람을 피해야 되는데 출근도 해야 되고 아침에 또 업무도 봐야 되는데 이거 뭐 운전을 안 할 수는 없는 노릇이라 막상 또 운전을 하자니 걱정도 또 크게 되고 그렇더라고요.
네네. 교통수단 중에는 국가의 통제를 거의 하지 않는 교통수단이 바로 육상교통수단 중에 하나인 자동차입니다.
예.
물론 자동차의 경우도 일부 교량 구간이나 침수 구간, 그리고 이번에 강화대교라든가 일부 교량 같은 경우는 통제가 이루어졌지만 여객선이나 항공기 같은 경우는 기상 악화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전면 통제를 합니다.
예.
지금 제주국제공항 같은 경우는 전편, 그리고 모든 여객선이 운항이 중단이 됐고요.
예.
또 인천의 모든 선박도 운항이 중단된 상태고요.
그렇죠.
한국 철도도 일부 구간의 열차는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아, 철도도요?
예. 그만큼 운전자 스스로가 운행 여부를 최종 판단해야 하는 자율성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엄청난 비바람이 쏟아지는 상황에서 이 바람과 맞서는 것보다는 피해가는 것이 상책이고요.
예.
잘못하다가는 초대형 인명사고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최선의 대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피해가기 위해서 원래 이제 자가 운전하셨던 분들이 대중교통으로 이렇게 좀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또 이 저 코로나 19 때문에 걱정도 되고 이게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교수님?
네. 운행 여부나 대중교통 이용도 권장을 하고 싶지만 최근 확산세를 띠고 있는 코로나로 인해서 이 역시 좀 권해드리기도 어려운 상황입니다.
예.
하지만 태풍 그리고 짙은 안개, 눈이 오는 이런 악천후 상황에서는 일단 먼저 중요한 게 평소보다 조금 일찍 일어나시는 겁니다.
평소보다.
예.
예.
그래서 기상특보를 충분히 확인을 하고 결정을 내리시는 것이 좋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아마 엄청난 피해가 있을 것이라는 예측이 있었지만 지금 현재 상황 같은 경우에는 운전하는 데는 그렇게 큰 지장은 없을 거기 때문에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하신다라면 선택의 폭이 좀 넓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자, 그나저나 그 교수님, 그 이번에 그 제8호 태풍 바비가요.
예.
이게 저 우리나라에 온 그 첫 번째 태풍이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태풍 바비를 올해 뭐 첫 태풍, 두 번째 태풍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예, 예.
태풍 이름이 제8호 태풍 바비입니다. 8월 22일 9시에 타이페이 남남동쪽 약 200km 부근에서 발생한 것으로 올해 여덟 번째 태풍이기 때문에 8호 태풍이라고 하고요.
음, 음.
5월 달에 1개, 6월 달에 1개, 그리고 8월 달에 현재 6개의 태풍이 만들어졌지만, 예.
6개요? 와, 8월에 많이 만들어졌네요.
예, 8월 10일 제5호 태풍 장미가 장마와 함께 그 남동해안, 부산, 경남 지역을 거쳐가서 좀 많은 피해를 있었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친 두 번째 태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통상적으로 1년에 약 80개 정도의 태풍이 만들어지는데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한 3, 4개 정도라고 하고요.
음,
대부분이 7월과 8월, 9월, 10월까지도 태풍이 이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바비가 끝나지도 않은 상황에서 다음 태풍, 9호 태풍 마이삭이 지금 생성이 되고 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경로가 아마도 우리나라를 통과할 가능성이 예측되고 있어서 조금 더 미리미리 좀 계획적으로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 저 태풍 바비의 위력이 그 2013년 매미의 위력을 능가할 수도 있다. 뭐 이런 그 예측도 있던데요. 어느 정도입니까?
예, 이번 태풍의 경로는 일단 2019년 9월 링링, 12년도에 볼라벤과 같이 서해안을 통과할 것으로 예측을 했고, 다행히 코스는 맞았지만 북상을 하면서 약간 방향을 서쪽으로 틀어서 그만큼 영향력이 조금 줄어든 것으로 볼 수 있지만, 바비가 지나간 제주라든가 남부 지역에서는 뭐 가로수가 뿌리채 뽑히거나 부러지고 건물 간판이 떨어지고 상당한 피해가 발생을 했고요.
예. 음.
아직도 그 해안가를 중심으로는 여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셔야 하겠습니다.
네. 교통사고 역시 이게 지금 그 비만 내리는 경우에 비해서 태풍이 올 때 이 교통사고 훨씬 더 위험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교수님?
네. 태풍이 오는 시기에는 일평균 교통사고와 사고 발생에 따른 사상자가 평소보다 많이 증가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clears throat> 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태풍 바비와 비슷한 정도, 아까 말씀드렸던 링링이나 볼라벤이 상륙했던 기간 동안 약 1,607건의 교통사고가 발생했는데, 자, 이는 2017년부터 19년까지 3년간의 일평균 교통사고 605건, 사상자 912.2명보다 약 18.3건, 그리고 사상자가 24.6명이 더 많은 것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음. 네. 음. 네.
참 이 태풍은 그 말 그대로 강한 바람이 문제지만은 많은 또 비를 동반하기 때문에 더 그 위험할 것으로 보여요.
예. 이 비가 온다라는 것은 자동차의 제동거리가 증가하는 것은 물론이고 속도가 빠른 경우엔 바람에 밀려서 주행 경로를 이탈하거나 차량의 전복 등의 사고 위험이 가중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평소보다 20%에서 50% 이상 감속을 해야 하고요.
네.
뭐 앞차가 충분한 안전거리를 확보하는 것은 기본이겠죠. 특히 뭐 승용차도 바람의 세기가 클 경우에는 위험하지만 차체가 큰 화물차, 특히 <coughs> 박스 형태의 화물칸이 된 설치되어 있는 탑차라고 하죠.
아, 박스 형태의 화물차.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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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경우에는 바람을 받는 면적이 넓고 또 짐을 싣지 않은 경우라면 그 영향이 더욱 커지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겠네요. 아. 아니, 그러면은 그 예전에도 그 교량을 통과하는 차량이 바람에 이렇게 넘어지는 사고 소식을 종종 접하곤 했는데 어떻게 뭐 특별히 주의를 해야 할 장소 같은 게 좀 있습니까?
이제 일단 가장 조심해야 될 거가 바람이 거세게 몰아치는 교량 구간이고요.
아, 아까 우리 김종윤 PD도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량 조심해야 된다고.
예. 뭐 교량은 뭐 블랙아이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만약에 차량이 추락을 한다면 엄청난 피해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바다와 접해 있는 해안도로, 산비탈 등을 통과할 경우에는 바람의 영향이 가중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일 위험한 것이 교량이나 터널을 연결하는 램프 구간이라고 합니다.
예.
상당히 심한 커브를 돌아서 교량에 진입하거나 해야 되는데요.
아, 램프 구간. 예, 예, 예.
이때 원심력과 함께 바람이 같은 방향으로 불게 되면 전도와 전복의 위험은 훨씬 더 커지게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이제 지방도와 국도의 경우에는 도로가 좁고 커브길이 많다라는 점. 그리고 특히 올여름 그 역사에 기록된 장마로 인해서 지반이 약해진 상태에서 뭐 기습적인 국지성 폭우로 인한 낙석이나 붕괴 등의 우려도 있고요.
네.
또 강한 바람으로 이번에도 신호등이나 가로수등이 쓰러지는 뿌리째 뽑히는 경우들이 발생했는데 전방을 확인할 수 없는 이런 커브길이나 야간에는 충분히 감속해서 진입하는 것이 원칙이고요.
네.
신호나 제반법규 등을 준수하는 기본적인 안전운전을 지키셔야 합니다.
그나저나 우리 김태완 교수님, 우리 게시판에 김진원 통신원께서 태풍 바비가 그 코로나 19를 좀 날려보냈으면 좋겠다고 이번 기회에 예, <laughs> 이렇게 문자 주셨는데, 아, 좀 그 코로나를 좀 이렇게 좀 감싸가지고 그 바비가 좀 저쪽 어디 좀 다른 데로 좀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 <laughs>
그 두 개가 다. 예.
모든 국민의 염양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번 그 비로 인해서도 아마 이동량이 좀 줄어들고 사회적 거리가 조금 더 강화된다라면 코로나19 예방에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맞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생각합니다. 예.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예. 자, 도로교통공단 인천지부의 김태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